안녕하세요. 쾌도난마 서버의 유악입니다. 이번에 검사로 자성성을 솔플하는 영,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우선 일 년 전까지의 쫄들은 경공을 잘 이용해서 지나가시면은 한 마리 또는 아예 영, 한 영 마리에서 두 마리 정도만 몰고 나머지는 안 몰고 올 수 있거든요. 만약에 한, 한두 마리 몰고 왔으면은 그냥 잡으시면 되고, 만약에 대장이 몰려왔다 그러면 컨 되시는 분들은 잡으셔도 되겠지만, 이제 컨이 약간 힘드신 분들은 그냥 죽으시고 응기하시는 게 더 빠르실 거예요. 지금은 지금 두 마리 몰고 와서 두 마리를 지금 잡고 있습니다. 저는 맨 처음 비, 그 자성성이 청옥 효과가 있는데 비영검 날리고 바로 리셋 시켜주면은 청옥 효과가 사라져요. 그럼 이제 막아도 데미지가 추가로 안 들어오죠. 비영검 날려서 몰고 오고 이제 공격하면 그때 범위웅이 몰려오는데, 그때 그로기 세람 넣고 번개배기 넣어주고 그 다음 바로 일섬 넣고 회피 써야 돼요. 바로 자성성이 공격하거든요. 그 다음 돌면서 발도 써주고 마지막에 오연 써주면은 이제 범인이랑 웅이가 채가 한 삼천에서 사천쯤 남을 거예요. 치명 다 잘 떴으면 한 이천쯤 남을 테고, 그럼 그때부터 이제 찌르기로 자성성 공격을 막아주면서 막기 찌르기를 반복하시면은 이제 범이랑 웅이가 다 죽었어요. 그때부터 자성성하고 일 대일 뜨시는데 자성성이 오연 쓴다고 뒤로 돌아가잖아요. 그러면 이제 따라가셔서 자성성이 벽에 근접하도록 하면은 오연을 썼을 때 막기가 더, 좀 더 쉬워져요. 저는 지금 출혈 유지한다고 평타 넣고 찌르기 넣고 하고 있는데요. 대-, 출혈보다 댐딜이 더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맞고 찌르고 바로 또 찌르고, 그 다음에 그 다음 때는 맞고 찌르고 평타로 내거, 내력을 좀 수급하고 다시 찌르고 찌르고 그런 식으로 반복하셔도 돼요. 지금 막기만으로도 오연이 다 막아지는데, 이게 막기 심화해서 튕기기는 안 찍고 첫 번째 줄에서 한 번만 찍은 거거든요. 그럼 이제 삼 점 오 초 맞고 쿨타임 이 점 오 초예요. 그럼 이제 쿨타임이 모자 너무 늦, 늦, 너무 길지도 않고 자동적 공격에 비해서 그리고 막기 시간도 삼 점 오 초면은 오연 다 맞고도 한 영 점 오 초쯤 남아요. 근데 이제 막기를 좀 일찍 썼다든가 그럴 때도 막을 수 있도록 첫 번째 줄 심화 한 번은 찍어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 다음 이제 쿨 될 때마다 그로기 넣고 범배 넣고 그 다음에 발도 두 번 치고 바로 막으시면 돼요. 발도 두 번 치시고 오연배기 써서, 쓰셔도 상관없는데 오연배기 딱 썼는데 저놈이 갑자기 오연을 쓴다고 뒤로 후진한다. 그럼 이제 오연이 딱 끝났을 때 오연배기를 맞아요. 그러니까 제가 오연을 쓰면은 저놈이 갑자기 오연을 써요. 그럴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제, 제 오연이 끝났을 때 자성성 오연이 시작이 돼요. 그럼 이제 운 좋지 않는 이상 막기를 바로 써도 맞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땐 오연배기는 가급적 안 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. 느리더라도 이게 꾸준히 평타, 찌르기, 맞고를 반복하시다 보면은 자성성이 죽을 겁니다. 지금 막기를 써도 데미지가 안 들어오는데 이거는 막기가 확률이 이십오 퍼센트 이상일 정도의 막기 스탯을 가지면은 막기를 써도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고 해요. 제가 막기 스탯이 막기 확률이 이십이 퍼센트일 때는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지금 제가 이십육 퍼센트쯤이거든요. 데미지가 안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막기는 돼지 막기 보패 막기 합성패로 합성하셔가지고 한 개 정도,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만 끼시면은 충분하실 것 같아요. 지금 제가 무기가 돼지 꿈이라서 돼지 꿈에 막기가 포함되어 있거든요. 돼지 막기 보패 흰색에다가 이제 합성패 하나 하시면은 한 백이십 정도 증가하실 거예요. 두 개 끼면 한 이백 몇 증가할 테고 한 개에서 두 개면 충분해요. 저는 지금 한 개 꼈어요. 영인 보패에다가 못 구한 부분은 만령 끼고 이제 돼지 막기 보패 하나 끼고, 이거를 좀 숙련 되시다 보면은 물약을 하나도 안 먹어도 돼요. 그래서 이제 범위 웅이가 죽은 직후에는 피가 보통은 자라지 않는 이상 없-, 피가 부족할 텐데 그때 이제 바로 이제 풍월도랑 어검발삼 심화로 체력을 빠르게 회복해 주시고, 다음에 다시 이제 쿨 될 때마다 범배 쓰면은 어깨 때문에 피 회복할 테고, 또 치명타 뜰 때마다 피 회복하니까 풀피 채우고 자성성을 죽일 정도가 될 거예요. 그래서 물약이 필요 없게 되죠.
좌성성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그냥 우선 범위용이 빨리 잡고 좌성성이 오연 쓸 때 잘 막아낼 것. 저렇게 벽에 가깝게 좌성성을 두면은 막기를 빨리 써도 오연 자체가 빨리 시전되기 때문에 평타인 줄 알고 막기를 빨리 써도 오연을 다 막을 수가 있어요. 이제 좌성성을 죽였고요. 즉시 탈출하시면 되는데 만약에 그게 없, 아, 우선은 지금 수련 트리 보여드리고요. 이건 제 이제 무기랑 막기 스탯 그리고 치명이요. 나가실 때는 즉시 탈출하시거나 즉시 탈출 쿨이시면은 이제 경공을, 경공을 잘 이용하셔서 나가셔도 되는데 이제 한 대도 안 맞고 나가시는 게 제일 좋으실 거예요. 맞으면 아프니까. 근데 제가 지금 여기서 지금 맵이 자, 자주 끊겨요. 그럴 때는 이제 점프하면서 나가면서 이러면 한 조금씩 맞긴 맞거든요. 근데 제가 해본 결과 제가 지금 피통이 한 만 육천오백쯤 되는데 피통 만에서부터 시작해도 바로 땡기자마자 풍월도 쓰고 그렇게 해서 시작하면은 피 만부터 시작해도 충분히 잡더라고요. 그럼 쾌도난마서의 유학, 유학이었습니다. 검사분들 솔플 도전해보시고 악세파 구한다고 힘들게 외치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.